네. 에, 우리 그저 임태훈 소장님, 에, 소장님의 발표를 듣고 아주 어, 대단히 고마운 분야가 있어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뭐냐 하면은 흔히 잊기 쉬운 그 인권 그 문제의 진료권, 장병들의 의료 진료권이 지금 거의 그 상당 부분 제대로 보장이 되지 않거든요. 이것도 엄청난 인권 침해가 이루어지고 이걸 인해 가지고 우리가 보살펴야 될 중요한 생명들이 엄청 많이 이제 죽어나가고 있는 문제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여기 읽어보니까 저하고 견해를 아주 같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군에만 맡기지 말고 이제는 군 의료 체계 이거를 국가 의료 체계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같이 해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저 첨단 이른바 그 대대, 연대, 사단 그 이하의 의료 체계를 획기적으로 보강을 해서 저 실질적으로 현장에 있는 장병들이 제대로 진료를 받는 시스템으로 가야 되겠다 하는 요 얘기를 하죠. 제가 이때까지 한 이 년 동안 이 분야를 다뤄왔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아주 그, 어, 여기다가 이 명확하게 밝혀주신 거에 대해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제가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그저 임, 음, 지금 여기가 뭡니까? 진술인이죠?
예.
원래. 예. 그 임진술인님, 또 신인균 진술인님, 또 유용원 진술인님, 세 분이 다 국방 요번에 병영혁신 개혁 그게 가서 그, 어, 위원들로 이렇게 들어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요 군 의료체제의 에, 개혁 문제 요거를 요번에 거기다가 반드시 해가지고 참 대단히 좀 높은 비중으로 이 분야가 아, 거기 반영될 수 있도록 좀 해주십사고 좀 당부를 올립니다. 좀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저희 분과에서 그 부분을 논의하고 있고요.
예. 예.
어, 안들을 이제 성안하고 있는데요. 아직 저희가 현장을 어, 의료시설들이 있는 병원을 못 다녔습니다.
에, 못하면은 저희 사무실에서 지난 이 년간 연구한 자료들이 있으니까 필요하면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그것부터 시작해서 현장의 이야기를 좀 듣고 그것을 반영하는 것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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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들이 현장을 많이 댕겼어요.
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에, 지금 우리 저 오동석 교수님, 에, 제가 아까도 이게 오늘을 쭉 보니까 구타가 왜 생기느냐면 뒤집어보면 맞는 사람이 있으니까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역설적 얘기인데, 맞는 사람이 있으니까 구타 가혹행위가, 가혹행위 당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생기는 거다. 그런데 그걸 당하는 사람들이 신고 안 하고 입 다물고 또 그걸 본 사람들이 모른 척 해버리고 막 이런 것들이 에, 이 구타 가혹행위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그 토양을 제공하고 있다 하고 이제 뭐 여기 대체적으로 얘기를 같이 했는데, 그래서 제가 요번에 이 앞으로는 구타, 가혹행위, 군내의 부정비리나 부패 문제에 대해서는 이거를 인지한 사람이 자동적으로 보고를 할 수 있는 보고 의무를 규제, 법제화하는, 하면은, 그러면은 뭐 내가 보고 안 했다고, 보고했다고 그래가지고 할 거 벗어날 수도 없고, 있죠. 그렇, 그죠? 그래서 본 사람, 맞은 사람, 당한 사람, 바로 신고 의무를 부여하고, 본 사람도 자동적으로 신고해야 된다는 거를 그 의무로 하게 되면은 상당히 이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그 저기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근데 앞서 말씀하셨던 게 구타 피해자에 대한 언급이 제가 좀 이해를 잘 못해서 그런지 어쨌든 간에 구타 자체는 뭐 그것이 중대한 신체자에 대한 침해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어, 허용돼서는 안 되고 어, 그것에 대한 처벌은 엄중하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사실은 뭐 그 당사자든 아니면 주변에 있었던 그 인분 사건의 경우에도 사실은 상당히 많은 수의 어, 훈련병들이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그 신고를 하거나 보고를 하지 않았던 것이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런 점에서 보면 근데 문제는 여러 가지 제도나 이런 설문조사를 통해서 보면 그렇게 보고를 하거나 하, 신고를 하더라도 그 이후에 이제 초래될 수 있는 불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안심이 확보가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결국은 그거에 대해서 방관하거나 아니면 흔히 학교에서 폭력처럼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자기의 어쨌든 어, 자기 스스로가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한 이런 것들이 이제 조직적으로 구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 그 제도 자체는 뭐 찬성을 합니다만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조건들이 제도들이 같이 가야지만 말씀하셨던 대로의 그것이 실효성을 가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교수님께 여쭤보는 거는 제가 그걸 한번 지금 개인적으로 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은 요거를 어, 입법으로 한번 해가지고 한번 뭐 군 인사법에 넣든지 어디든지 해서 그걸 아예, 아예 의무, 의무사항으로 해버리면은 뭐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보고하게 되면 모든 걸 벗어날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거 뭐 이건 당연히 해야 된다고 훈련소 들어가서부터 다 가르쳐 놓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부담이 없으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에, 그래서 여쭤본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신진수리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조언해 주세요.
네, 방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 저는 백 번 지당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최근에 이제 국방부 장관께서 대통령께 제, 어, 제안한 혁신안이라는 내용에 보면 어, 신고를 하면 포상을 주는 군파라치라는 아주 부정적 어감의 단어를 쓰면서 어, 그 지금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신고를 해서 포상을 주는 어, 그런 방법만을 가지고는 이것은 결코 건절이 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포상을 받기 위해서 신고를 한다.
다른 제, 제한하지 오직 포상만 받기 위해서 신고를 한다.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 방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자도 또는 그것을 목격한 목격자도 나중에 알게 된 인지자도 그 다 피해자뿐만 아니고 다 신고를 하지 않으면 처벌할 수 있는 처벌 조항이 있다면, 즉 의무라는 것은 처벌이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처벌 조항이 있다면 내가 신고를 하는 것이 내가 비급한 사람이 아니다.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제도를 통해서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시간 쓰겠습니다. 우리 저 유용원 지스리님, 이제 그 저 신고 시스템 중에서 휴대폰 문제가 이제 거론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휴대폰 문제는 이제 이걸 뭐 각자가 자기 부모나 아는 사람에게 빨리 신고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긍정적인 면은 있겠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또 부정적인 면도 어 자기의 어떤 거를 뭐 고립벌 더 느끼게 한다든지 이런 부정적인 면도 있는데, 저는 새로운 각도에서 뭐 지난번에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군대에 들어있는 기간에는 우리가 휴대폰을 사용할 수 없다. 이 기간을 국민교육 차원에서 어, 이제까지 젊은이들이 대학 들어가까지는 거의 휴대폰에 의해서 검색 위주의 생활을 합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은 검색형 인간들, 즉흥적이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 뭐라 그럽니까, 반응이 빠르고 하는 뭐 이런, 어, 이런 그 사고 체제를 군대 가서 있는 복무기간 동안에는 휴대폰을 사용하지 못하는 그 기간을 이용해서 책 독서를 좀 더 많이 해가지고 그 기간에 사색형 인간으로, 사색형 인간으로 개조해서 나온다면은 우리 국가의 엄청난 큰 자산이 될 것이다. 국가적 자산이. 그래서 오히려 군대에 근무하는 동안에는 그런 차원에서 휴대폰을 안 쓰는 게 안 주고 그런 쪽으로 해서 국민교육 차원에서의 어떤 이거를 이끌어 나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도 어, 의원님 의견에 이제 공감하는데요. 휴대폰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육군에서 처음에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는 얘기를 국방에서 예, 전직 총장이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뒤에 여러 가지 실무적인 예, 현실적인 문제들이 제기가 되는데, 아, 제가 보기에도 이 일단 그 중요한 것이 병사들한테 물어보면 의외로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병사들은 오히려 부정적인 의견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보안 문제도 있고 기술적인 문제도 있을 겁니다. 그쪽 아이티 계신 분들도 이게 보안 앱이 가능하다는 분도 있고 안, 불가능하다는 분도 엇갈리는 거고, 또 가능하더라도 최전방 부대까지 하려면 아마 상당한 설치 비용, 예, 비용이 드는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일단 휴대폰 문제는 저도 좀 신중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 독서 관련해서도 지금 진중 문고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병영도서관도 있고 그런데 한 가지 좀 건의드리고 싶은 거는 거기에 있는 책들이 보면 지금 젊은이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재미없고 또 실제로 도움도 안 될 책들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네. 실제로 거기에 들어가는 책들이 잘 안 팔리고 남은 재고들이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좀, 어, 의원님들께서 그런 예산을 증액하시는데 좀 더 관심을, 이 병영 도서 관련해서 좀, 예, 예산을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셔서 고맙고, 제가 그 분야에서 이제 올해 예산을 할 때도 진중문고 예산 대충 머리야 오십이억 정도. 그런데 그 도서관에 들어가는 예산이라는 건 한 일 년에 삼십만 원밖에 지급이 안 돼요. 그 최소한도 이백만 원 이상은 각 도서관별로. 근데 그게 많지 않아요. 천육백 개 도서관하면 삼십이억만 주면은 한 도서관별로 장병들이 선호하는 도서를 분기별로 한 오십만 원 정도씩이라도 갖다가 넣어줄 수 있으면은 장병들의 자기 개발과 이런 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해서 지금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알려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